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하나의 소재를 서로 다른 장르에 적용하여 파급 효과를 노리는 마케팅 전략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오스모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고국천왕이 을파소의 건의로 실시한 빈민 구제법으로 춘궁기의 관곡을 빌려주었다가 추수기에 환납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진대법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아내가 임신했을 경우 남편도 입덧, 요통, 체중 증가, 메스꺼움과 같은 육체적, 심리적 증상을 아내와 똑같이 겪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꾸바드 증후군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지방에서 성장하고 있는 산업과 관련된 기술 연구 등을 위해 지역 내부 또는 근교에 관련 기업 단지와 연구시설을 갖춘 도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테크노폴리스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우라늄이나 플루토늄의 핵분열 연쇄 반응을 통해서 발생되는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원자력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한 삼 세대 가압경수로인 차세대형 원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에이피알 천사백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당사자의 일방이 타방을 지배하고 타방이 이에 복종하는 두 주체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특별 권력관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쓰레기를 해체, 재생, 재가공하는 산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정맥산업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도시가 급격하게 팽창하면서 시가지가 도시교외 지역으로 질서 없이 확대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스프롤 현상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전자 형태로 발행되는 중앙은행 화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씨비디씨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색상 차이를 이용하여 움직이는 피사체를 다른 화면에 합성하는 텔레비전의 화면 합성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크로마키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고려시대의 흑창과 유사한 고구려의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진대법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태양광을 이용하여 광합성하는 유기물 및 이를 소비하여 생성되는 모든 생물 유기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에너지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바이오에너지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반도체 제조 과정만을 전담하는 위탁 생산 업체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파운드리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전자전기 제품 및 기타 공산품의 품질을 보증하는 품질 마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Q마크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I'm free. I'm free. I'm free. I'm free.